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지금 밖에서 이제 미팅을 마치고 돌아온 상태로 바로 이제 오늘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옷을 벗지 않고 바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아이의 재능 어떻게 찾아줄 것인가에 대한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능, 우리 아이는 어떤 재능을 갖고 있는가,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아이의 재능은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가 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는 꿈이 없어요. 이런 고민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그럼 먼저 그 재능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재능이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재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재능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부모님은 어떤 재능이 있으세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지금? 나의 재능은 무엇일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 부모님들도 잘 대답 못 하세요. 나의 재능은 정말 무엇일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강점혁명이라는 정말 이쪽에서는 강점 관련해서는 유명한 책인데요. 마커스 버킹엄이라는 사람이 재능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사고, 감정, 행동에 반복되는 패턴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사람이 계속 반복해서 그것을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감정을 느끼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뭔가 하고 있다면 그것은 재능이다. 그런데 여기 이제 하나를 더 보태서 뭔가 여기다가 이걸 통해서 사고, 감정, 행동에 반복되는 패턴을 가지고 뭔가 생산적인 것을 만들어낸다면 그것을 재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코칭했던 친구 중에서 그 배틀그라운드라는 그런 게임, 정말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죠. 근데 그 게임을 하는데 그 친구는 게임에 집중하기보다는 계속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떻게 하면 그 게임 안에서 친구들을 웃길 수 있을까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생각하고 있는 친구였어요. 그리고 그걸 웃기게 되면 자동차 이렇게 잘 치워가지고 이제 자동 게임 안에서요, 주인공이 웃기게 이렇게 떼굴떼굴 구르면 이제 막 사람들이 너무 재밌어하죠. 그러면은 그걸로 굉장히 기뻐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반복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사고, 어떻게 웃길까, 친구들을 웃길까, 그 다음에 아, 너무 기쁘다, 만족스럽다, 그 다음에 계속 어떻게 할지를 행동으로 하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하나 빠진 게 뭐냐, 생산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것이 이제 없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친구가 만약에 이것을 이제 녹화해서 방송으로 엮어서 낸다든지, 아니면은 틱톡이라든지 릴스라든지 이렇게 해서 뭔가 그 웃긴 영상을 반복해서 올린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사고, 감정, 행동에 반복되는 패턴이 실제적으로 생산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재능이라고 하면 이제 4살 때부터 바이올린을 킨다든지, 갑자기 예를 들자면 어렸을 때부터 물구나무를 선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은 재능이라고 하는데요. 생각하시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재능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정말 천재적인 재능이지만 그건 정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능은 아니고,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찾으려면 정말 사소한 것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소하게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다든지, 사소하게 뭔가를 수집한다든지, 아니면은 몸을 움직인다든지, 뭘 재밌어 한다든지, 그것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뭔가 세상의 직업과 연결될지는 모르지만 정말 아주 작은 취미와 재능에서 한번 나의 재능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좀 자리를, 공간을 마련해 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유튜버 대도서관이란 분이 이제 유튜버를 하도록 이제 친구들한테 추천을 하는데, 근데 돈을 버세요, 유튜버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정말 작은 재능을 가지고 다양한 사람들의 욕구를 채워줌으로써 성취감을 느껴봐라 라는 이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성취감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게임을 하면서 엄청 성취감을 느낍니다 이런 친구들이 많진 않아요. 생각보다 제가 만나보면요. 밤새 게임을 했다고 해서. 다만 게임은 노력으로 인해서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그래서 아이들이 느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성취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뭔가 그림을 그려서 좀 계속해서 모아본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운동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자신이 조금 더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들을 느낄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이게 무슨 직업과 상관이 있어? 돈과 상관이 있어? 그런데 그런 생각을 조금 더 이제 어른분들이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생각보다 그런 숏폼들이나 그리고 동영상 플랫폼, 그다음에 취미 이런 것들이 이젠 정말 돈과 연결되는 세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하고 또 그런 영상을 보고 싶어하고 자기의 관심사들을 통해서 이제 자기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우리 아이에게 사고, 감정, 행동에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면 한번 잘 관찰해 보시고 그것을 이제 좀 격려해서 잘 생산적인 것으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블로그에 정리한다든지 아니면 동영상을 정리해 본다든지 이렇게 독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억지로 하라고 하시면 안 되고.
대신 요즘 이제 아이들이 이제 눈이 높아져 있다 보니까 이제 막상 본인이 하면은 너무 잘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자기 수준이 이제 낮기 때문에 실패하거나 실수할까봐 또 시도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랬을 때 뭐 잘했다라기보다는 너의 시도 자체가 정말 멋있어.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어. 이렇게 고정 마인드셋, 뭐 잘하지 않으면 못하는 그런 게 아니고 계속 성장하는 것을 격려할 수 있는, 못해도 도전한 것이 너가 잘한 거야. 이렇게 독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재능은 생산적으로 쓸 수 있는 사고, 감정, 행동에 반복되는 패턴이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아이들을 잘 발견해 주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